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오늘 그 안영모 인터뷰 중에서 이 부분이 가장 충격적이었어요.
네. 네.
뭐냐면 한동훈을 불러서 수사를 하지 않은 것은, 조사를 하지 않은 것은 수사 기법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네. 네.
이야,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근데 지금 제 얘기를 들으면 이거 저 디지털 파일 이거 다시 한번 들여다봐야 되겠다는 생각은 드시죠?
아니, 최선을 다했어요, 당시. 최선을 다했고, 객관적으로 이 정도면 입증이 됐다라는 판단하에 그렇게 그 결론을 내는 거지.
음.
중요한 입증이 되려면 저 한동훈을 불러서 너 그날 어디 있었는지 물어봤어야죠. 그걸 안 하고 어떻게 최선을 다했다고 얘기를 하십니까?
아니, 그 부분은 수사 기법에 관한 거고요.
네?
그리고 진술을 어디까지 들어야 되는 것도, 그 사람은 당시에는 피해자였잖아요.
네.
어쨌든 고소인이었고.
통상은
예.
보통은
이제 이런 경우에 아무리 피해자라 하더라도 그날 그러면 그 어디 있었는지 물어보죠. 보통 통상 이런 경우는.
자, 그거는 기록 보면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질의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 확인해달라고.
아예
한동훈을 불러서 조사도 안 했잖아요.
아니, 고소 대리인을 통해서 조사했지. 고소 대리인이 와서 조사를 했는데.
그 고소 대리인 상
대로 그날 어디 있었는지 물어보질 않았어요. 한동훈이 어디 있었는지.
그거는 제가 그걸 조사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한동훈
아직도 지금 그날 어디 있었는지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뭐야, 뭐, 그냥 뭐 선택이겠죠.
<laughs> 이런 정도 큰 사안에서 본인이 그날
자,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 있었는지 얘기를 안 한다면 그
먼저 거기를 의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양반이 왜 그러지? 왜 그날 어디 있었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끝나는 문제를 왜 이렇게 우리 경찰들이 무슨 압수를 하고 뭐 이렇게 힘들게 하나. 그런 그 의심은 안 해보셨어요? 아니 그날 한동훈이 어디 있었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끝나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뭐 판단의 문제고 어떤 정무적인 어떤 문제를 이렇게 개입시키시는데, 당시 수사팀은 객관적 진실이 뭔지, 실제 진실이 뭔지를 밝히려고 노력을 했고, 거기에 맞는 부분에 따라서 법리 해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만 철저하게 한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고.
자, 여기에서 참 한동훈이 그날 어디 있었는지를 불러다 조사하는 것을 할지 말지를 수사기법이라고 핑계를 대는 게 아주 기가 막히네요.
네. 예.
네.
그리고 객관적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자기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한동훈을 불러가지고 그날 어디 있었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도 있을까.
네.
예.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사람이 안영모의 대답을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당시에 한동훈을 불렀는지를 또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증거 기록들 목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기소를 하면 이렇게 목록이 다 뜨죠. 이 목록 중에서 한동훈이 제출한 고소장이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한동훈의 진술조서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밑에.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한동훈의 진술조서 아니고요. 한동훈의 고소대리인인 박동희라는 사람의 고소대리인 진술이 들어갑니다. 다시 말해서 고소인인 한동훈을 상대로 조사를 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여기에 나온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한동훈을 부르지 않았어요. 저도 그때 조사받으러 가서도 한동훈 불렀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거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김예솔, 저는 이제 김예솔 경사가 조사를 했었는데 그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네. 제가 그때 유관모 검사한테도 물어봤어요. 한동훈 조사했냐고. 그거 얘기할 수 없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알고 봤더니 한동훈 조사 안 했네요.
조사 안 했죠? 예.
네, 고소 대리인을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박동희가 누구냐? 이 사람이에요. 지금 현재 법무법인 유루에서 이 사건을 담당했던, 대리했던 변호인이에요. 박동희.
네, 10억 소송도 지금 저 박동희 변호사가 진행을 하고 있죠.
그렇죠. 민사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변호사가 형사사건 고소 대리를 하면서 경찰에 가서 한동훈 대신 조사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한동훈 대신 조사를 받은 박동희 변호사의 진술조서를, 고소 대리인 진술조서를 찾았습니다. 네. 이것도 한 2만 페이지 수사 더미에서 찾느라고 찾아서 보니까 이게 진술조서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진술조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경찰이 이렇게 물어보죠. 고소인이 고소 보충조서 작성을 위하여 출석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나요? 왜냐하면 한동훈은 왜 출석 안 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물어봤더니 박동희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소인 한동훈이 현재 법무부 장관으로서 공직에 계신 분이다 보니 시간을 내시기가 어렵고 제가 사실관계를 들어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고소 대리인으로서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자, 법무부 장관이기 때문에 시간을 내기 어렵다. 그까지는 오케이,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관계를 들어서 박동희 변호사가 다 알고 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은 이 사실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은 박동희 변호사는 그날 한동훈 전 법무장관이, 당시 법무장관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알고 있다는 것으로 읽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네. 네, 뭐 저기서 저는 뭐 사실관계를 뭐 다 알고 있나. <laughs> 네, 벌써부터 뭐 일단 예.
일단 냄새가 나죠. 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2022년 7월 19일 저녁 7시부터 밤 새벽 3시 사이에 고소인 한동훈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였나요? 라는 알리바이를 물은 거예요.
네.
저 고소인 진술 조서 중에 제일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이때 박동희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고소 대리인으로 잘 알지 못해서 말씀드리기 어려우며 추후 확인하여 의견서 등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모르잖아요. 아는 게 없잖아요.
사실관계를 잘 알기 때문에 대신해서 나왔다고 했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사실관계, 그날 어디 있었는지를 <laughs> 모르는 거예요.
네. 네. 야, 제가 이걸 확인하고 소름 끼치더라고요.
예. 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네, 그리고 예, 그러니까 저 당시에 이제 한동훈, 예, 윤석열의 뒤를 이은 정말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였죠.
네. 네.
예. 그러니 황태자 한동훈이 나는 그날 거기 가지 않았어 라고 얘기하는 순간 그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경찰들한테는.
네.
우리
짐의 말이 곧 법이다. 이건가요? 네.
윤석열 각하와 이 황태자 그 한동훈 장관께서 거짓말을 할 리가 있나.
야.
아니라고 얘기하니까 그 자체가 증거지.
네.
그리고 실제로 민사소송에서 저희 허위사실 입증한다라고 증거 제시를 윤석열의 그 도어스태핑에서 했던 얘기, 그 다음에 한동훈이 했던 얘기, 예, 이게 증거라는 거예요.
네.
<laughs> 당사자의 주장이 아니고 주장이 그 증거.
자, 이 박동희 변호사가요, 10억 손배 그 민사재판에 나와서 정하정 판사가 계속 물어보잖아요.
네.
입증 책임은 원고에 있는 거 아시죠? 그랬더니 박동희 변호사가 예, 그랬어요. 근데 그 원고가 왜 입증 책임을 다하지 않냐? 계속 따져 묻는데도 박동희 변호사가 끝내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결심하는 그날까지.
네.
2년 넘게 재판이 진행됐는데 대답을 결국 못했는데 알고 봤더니 자, 이게 뒤에 문장이 또 더 기가 막힙니다.
네.
경찰이 이렇게 물어보죠. 고소인의 위치 정보 등 한동훈의 위치 정보 등 한동훈의 7월 19일 밤 7시부터 다음날 새벽 3시까지의 행적을 확인하여 줄 수 있나요? 물어본 거예요. 고소 대리인이니까.
네. 네.
그럼 네가 오케이, 니는 지금까지 몰라. 그런데 이거 네가 대신 확인해 줄 수 있어? 했더니 확인하여 추후 의견서 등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런데 끝내 확인해 주지 않았습니다.
네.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네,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네. 자, 그러면서 경찰이 한 번 더 물어요. 이건 아마 안영모가 물어봤을 거예요.
네.
고소인의 한동훈의 위 일시 행적 등 관련하여 진술해 줄 사람이 있는 사람이 있나요? 그 부분도 확인하여 추후 의견서 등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확인해 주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그 확인해 줄 수 있는 사람한테 처음으로 인터뷰를 시도했죠.
네.
예, 박종현 운전기사.
네.
예, 그분한테 인터뷰를 통화를 시도를 했는데, 예, 예, 진작에 저건 경찰이 한동훈 또 그 고소대리인이 얘기 안 한다면 그럼 상식적으로 그날 법무부 장관 운전사 누군지 인적사항 파악해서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끊으라겠죠. 네. 그렇죠.
예.
야, 이거 박동희 변호사가 자기는 보십시오, 이거. 제가 사실관계를 들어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라고 얘기했는데 아는 게 없잖아요, 지금. 아는 게 없습니다.
네.
이런 상황이에요. 3년간 지금까지도 아직도 한동훈이 그날 어디 갔는지를 말하지 못하고 심지어 어제 제출된 한동훈의 3억 손배소 항소심 10억 손배소가 3억 손배소로 바뀌었어요. 이거의 항소 이유서에도 단 한 줄도 7월 19일 자신이 어디가 있는지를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상식적으로 판단하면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날 자기가 어디 있었는지를 얘기를 못한다라고 하는 건 자백이죠.
그렇죠.
이건 자백으로 간주하는 게 맞아요. 이런 정도 되면.
네.
네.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는 셈입니다.
네. 그리고 적어도 이런 침묵은 말을 하지 않으면, 예, 그 말을 하지 않는 그 사람에게 불이익이 돌아가게 만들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1심 판사는 한동훈의 침묵에 따른 불이익을 <laughs> 저희 언론사 기자들한테 던진 거예요, 진짜.
피고에게 던져버렸어요. <laughs> 네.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네.
이게 대한민국의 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이게.